퇴직 후 십 년 차가 지났는데요. 이것을 보내면서 드는 세 가지 생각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대의 흐름을 좀 제대로 읽고 싶다라는 것, 그리고 이제 선배님들을 많이 뵈다 보니까 삶의 뿌리, 근원을 좀 제대로 알고 싶은 것들, 그리고 어떤 유산을 남길 수 있을지 이런 것들로 고민이 시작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오십 세를 지천명이라고 하죠. 그것은 하늘이 정한 뜻을 알게 된다는 것을 말하는데, 저는 몇 년 전에 지천명이 넘었습니다. 근데 이제 일 차 퇴직 후 약 퇴직 후 십 년이 지나가면서 이러한 하늘의 뜻을 안다라는 그런 것을 알아가는 때를 맞이하면서 느끼는 그 세 가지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대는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살아가는 시니어들만 하더라도요, 여러 세대를 거치시는데 그분들의 삶의 흔적이 다르고 그때그때 이슈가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부의 차원, 특히 이제 재무적인 차원 이런 것들로 보면요, 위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우리나라의 종합주가 지수 차트에서도 보다시피 그 up and down이 있는데요. 그때그때마다 굵직한 위기들이 있었습니다. 아이엠에프를 가장 필두로 해서 최근에는 코로나까지 이러한 위기들은 항상 누군가에게 피해를 줬고 그 누군가는 굉장히 좌절을 했고 또 이 기회 속 이 위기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되고 어떻게 대응하고 그 헤쳐나갈지를 살펴보는데, 특히 이천이십일 년은 상당히 누구에게나 위기였고 또 이것에 대한 새로운 대응 방안을 고민하는 시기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삶의 스테이지를 보면요, 어린아이로 태어나서부터 각각의 이슈가 있죠. 공부에 집중해야 할 때, 그리고 공부가 끝나서 취업을 할 때, 그리고 결혼을 하거나 아이를 키우고 또 아이가 떠나가서 어떤 부부끼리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 후에 나이 들고 병들고 생로병사라고 하는데, 이러한 라이프 스테이지의 변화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시니어들을 이렇게 돌이켜 보면요, 특히 선배님들인데 그런 분들이 이제 한 지천명을 넘어서 육십 넘어서 이제 하는 생각이 자꾸 이제 뒤를 돌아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옛날엔 이랬는데 이게 이제 팔십 대 이렇게 되시면 더 심해지시죠. 그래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자신의 삶을 회고하고, 저는 특히 이제 사단법인 시니어 라이프를 통해서 매주 줌회를 통해서 뭐 칠 학년 선생님들, 육 학년 선생님들 같이 얘기를 나누는데 그분들의 삶의 궤적을 보면은 어떠한 삶을 돌이켜보는 부분들도 늘어나고 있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올해부터 제가 웰다잉에 관련된 활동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 생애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기록하는 것. 저도 인생 자서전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래 빠른 시간에 초창기에 아마 이 사업을 그, 그때는 지금 효도린 회사와 같이 한번 했었고요. 또 나아가서 지자체에서 이러한 것을 사업으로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이 진화하면서 이제 삶을 기록하는 것들은 항상 남아있게 되고, 우선 이제 생애보라는 그런 사업이 사랑의 열매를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인생을 기록하는 것, 특히 기부하신 분들, 이런 분들의 삶을 기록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 누구나 시니어라면 내 삶을 기록하고 싶고 그것을 돌이켜보는 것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요. 특히 이제 베이비 부머나 아니면 오십 대 이런 분들의 부모님들을 보면 그 부모님들은 이제 연로하시고 병원에 계시거나 또는 죽음을 앞두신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돌이켜보는 것들은 그 자식들 세대에서도 그 부딪히는 그런 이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저는 이제 서점에 가면요. 원래는 어렸을 때는 뭐 누구나 그렇듯이 자기계발서라든지 아니면은 저는 이제 마케팅을 했으니까 마케팅이나 경영서적, 또 경제서적, 이런 아니면 시니어와 관련된 그런 전문 서적에만 손이 가고 그것을 구매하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작년부터인가 올해부터인가 좀 바뀌었습니다. 서점을 가게 되면 뭔가 근원적인 것들에 대한 탐구가 늘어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제도 서점에 가서 뭐 친구들도 얘기한 오리진이라는 책을 들어봤습니다. 이것은 지구는 어떻게 우리를 만들었을까라는 그러한 굉장히 그 다분히 그 과학적인 면과 인문학적인 면이 담겨 있는 거죠. 콘텐츠를 보더라도 어떠한 역사에 대한 것들, 그런 문화에 대한 것들을 보는 것이 늘어나는 게 이제 퇴직 후에 한 십 년쯤에 제가 일어난 일들이고요. 제 지인들의 경우를 보면은 굉장히 제 지인들은 훌륭하신 분들이 많은데 그 친구들의 그 탐구욕, 특히 이제 그 친구들이 채팅방에서 얘기하는 어떠한 문화, 역사, 과학, 철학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보면 저는 좀 잘 못 따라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럴 때마다 아, 정말 이 진지한 탐구라는 것이 참 부럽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사단법인 시니어 라이프의 선배님들도 자꾸 이러한 근원적인 것에 대한 탐구, 예를 들어서 노년의 아름다움이라든지 죽음의 철학이라든지 건강의 근원이라든지 뭐 이것을 심지어 천부경을 통해서 알아본다거나 이러한 것들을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아, 점차 우리의 근원에 대한 그것을 돌이켜보는 게 그 우리 시니어들의 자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한 행사에서 어, 존경하는 어느 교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행복한 죽음, 좋은 죽음은 어떤 겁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굉장히 겸손하게 그 많은 경우를 보니까 부담을 주지 않는 죽음이 좋은 죽음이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이 우주의 먼지로 자연스럽게 돌아갈 수 있는 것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최선이 아닐까라는 상당히 겸허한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수긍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이 욕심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부담을 주거나 특히 사회적인 측면에서 고통을 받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들었고요. 최근 이제 웰다잉을 연구하면서 보니까 이런 뉴스가 귀에 들어옵니다. 상속 분쟁에 대한 급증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상속하면은 돈이 많으신 분들 얘기 아니야라고 하겠지만 뉴스 기사에 보면은 열 건 중에 한 건은 우리가 생각할 때 크다면 크고 적다면 적은 돈인데 천만 원 이하 소송이라고 합니다. 깜짝 놀랄 일이죠. 그 재산이라는 것에 대한 그 준비나 그것에 대한 제대로 정리를 하지 못했을 때 그것은 유산으로 남는 게 아니라 자녀들에게는 분쟁의 씨앗이 되고요. 제 주변을 보더라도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보고 심지어 그 형제 자매 간에도 의를 상하는 경우를 점, 나이가 젊건 많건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년 전에도 제 주변에 그런 상황을 봤고 최근에도 그런 상황들을 보고 앞으로 뉴스에도 이렇게 늘어나게 있기 때문에 상속에 대한 것들, 유산에 대한 것들은 누군가 남의 얘기가 아니라 모든 시니어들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벌써 젊은 나이인데 아직 채 육십도 안 됐는데 병들어 죽어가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물론 사고에 기인하는 경우도 있지만 심지어 병으로 기인하는 경우도 과학이 아무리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했다 할지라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 속에서 우리는 존엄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 휩싸이게 됩니다. 최근에 만나서 인터뷰를 하신 그 한 선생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중요한 나의 고민이 있는데 죽었을 때 걱정되는 것이 두 가지라고 합니다. 하나는 그 나의 이 신체적인 것이 제대로 보존되지 못해서 누군가에게 병수발을 하게 됨으로써 자신의 존엄성을 지키지 못하게 될 것에 대한 두려움. 두 번째는 치매와 같은 것으로 어떤 정신적인 통제를 하지 못함으로써 생기는 그런 안타까움에 대한 걱정, 이런 실존적인 걱정을 얘기합니다. 근데 주변에서 이런 것들은 우리의 흔히 볼 수 있는 것들이고요. 암으로 들어가시는 분들 여전히 굉장히 많고 이러한 질병들로 인해서 사람은 그 병들고 죽어가는 것을 보는데 그 속에서 어떻게 존엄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라는 진지한 숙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어, 일 차 퇴직 후 십 년 차를 지나면서 이제 뚜렷하게 보이는 큰 세 가지 생각, 이제 한 해를 정리하는 프로그램으로 지금 요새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내가 시대의 흐름을 읽으면 좋겠다. 이것은 기회와 위기 두 가지가 다 있죠. 시대의 흐름을 읽는다면 내가 뭐 투자한다거나 내가 살아가는 방식에 있어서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이 크고요. 두 번째는 동시에 아, 이러한 기회가 누군가에는 기회이지만 누군가에게는 양극화로 인한 굉장한 위기인데 이것들을 어떻게 공존할 수 있는 숙제를 풀 수 있을까에 대한 조금은 뭐 여유로운 아니면 배부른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러한 <clears throat> 것으로도 볼 수 있지만 우리가 부딪힐 수 있는 그러한 시니어들의 중요한 숙제가 아닐까. 특히 지천명을 넘어선 시니어들이 이 시대의 흐름을 읽고 그것에 대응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고, 더 나아가서 모든 것의 근원에 대한 것, 뿌리에 대한 것들에 대한 연구, 진지한 탐구를 생각하고요. 옆에서 말씀드린 어떤 유산의 흔적을 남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시작되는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기회도 있지만 위기가 있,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 위기는 바로 양극화라는 생각이 더욱더 뚜렷해집니다. 그래서 나는 괜찮겠지만 내 주변의 사람은, 나는 괜찮겠지만 내 가족은, 나는 괜찮겠지만 내 이웃은, 나는 괜찮지만 이런 다-, 지구에 살아가는 다른 이웃들, 특히 난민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뭐 이런 여러 가지 고민들, 나는 괜찮겠지만 지금 지진과 어떤 쓰나미로 어떤 뭐 피해를 받고 있는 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 같이 고민해야 되는 것이 그 시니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선배님들을 보면 그 당시에 다 그 학계나 아니면은 그 사업이나 이런 곳에서 굉장한 업적을 이루신 분들임에도 그분들을 가까이서 볼수록 항상 탐구하고 연구하고 항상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공부하려는 그런 자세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지인은 내년의 목표가 더 열심히 공부하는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런 모습을 후배로서 봤을 때 굉장히 공감이 되고 저도 모르는 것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해서 시간적인 여유가 된다면 그것들 하나하나씩 좀 파헤쳐보고 싶다라는 그러한 지적인 욕심 또는 그러한 탐구심이 들어가는 그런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끝으로 웰다잉에 대한 그 연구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운 좋게 굉장히 그 저명하신 분들 또는 법조계라든지 의술계라든지 그런 이러한 공공 영역이라든지 민간 영역에 다양한 전문가들을 만나서 인터뷰하고 이야기를 들어보는데요. 그분들이 얘기하는 웰다잉의 그 결론에 비슷한 것은 바로 그 잘 죽는다는 것은 현재를 잘 사는 것이다라는 말씀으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이제 이천이십이 년은 코로나나 이런 것들로 굉장히 빨리 지나가고 싶은 그런 것을 바라는 마음이 있는 한 해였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이요. 이천이십이 년은 어, 이런 소재를 생각해 봅니다. 이제 퇴직 후 십일 년 차가 되는데 어, 그동안 어떤 흐름도 보고 퇴직 후에 그 안, 방황했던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던 그리고 뭔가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길 속에서 지금 말씀드린 어떤 기회와 위기, 공부해야겠다, 그리고 지금을 살아야겠다라는 속에서 하나의 워딩을 만약에 찾-, 찾으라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그 행복, 기쁨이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만큼 지금 우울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뭔가 하루하루의 작은 것들에 기뻐하는 것, 그리고 특히 이제 그 기쁨이 어떤 공동체라든지 어떤 자신들이 갖는 신념이나 어떤 철학이라든지 그런 곳에서의 기쁨, 이런 것들로 승화되면 좋지 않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그 한 해를 보내셨는지요? 그리고, 어, 나와 비슷한 또래거나 아니면 선배님들이라면 어떤 화두를 생각하시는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